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바울이 드로아를 떠나 밀레도라는 항구에 들어갑니다. 이제 바울은 그곳에 잠시 머물다 예루살렘으로 향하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 기근이 찾아와 형제들이 어려움에 처하자 자신이 세운 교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전도 여행을 다니며 헌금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헌금을 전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자신을 방해하고 핍박했는데 그 유대인들이 득실거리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죠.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알았음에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형제들과 유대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에베소 교회 리더들을 불러 만납니다. 들어가게 되면 다시 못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되어 마지막으로 가장 사랑했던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렇게 어려움에 처할 것을 알고 들어가지 말라 그들도 권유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바울의 이러한 고백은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핍박하고 반대하고 저주했던 자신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신 예수님, 자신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경험했기에 바울은 그 사랑에 너무 감사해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것까지도 주님을 위해 할 수 있다 고백합니다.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바울처럼 나의 생명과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1장 20, 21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 그리스도가 영광받기를 원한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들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고백했던 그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모든 삶을 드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